안녕하세요, 용복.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모은 포카와 눈 돌아가지고 구매한 포카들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입덕후 직접 모은 포카들이에요. 비냐, 초라, 스테이 사기, 매직스쿨, 에이트 엘포, 도미네이트 서울 정도? 이건 양도받은 포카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오십만 원이 사라졌지만 괜찮아요. 오천만 원치 행복하거든요. 수집욕 생기게 한 스키즈 포카. 너무 예뻐서 눈이 돌아요, 진짜. 미리 바인더를 좀 꾸며놨어요. 도미네이트 서울 스테이존에서 나눠준 스티커. 첫 페이지는 보통 뭐 끼우나요? 굉장히 애매하네. 음, 일단 컨셉이라도 통일시켜볼게요. 매직스쿨 팝업스토어 입장 특전 부적. 매직스쿨 팝업 카페에서 받은 한이 사인 특전. 매직스쿨 팬콘 창빈이 학생증. 양도받은 노이즈 한정판 포카. 어, 너무 예뻐. 너무 상큼한데요? 스키즈와 꽃, 지구 부셔, 우주 부셔. 흰 셔츠에 꽃이라니 컨셉 미쳤다 진짜. 와, 너무 예뻐. 이것도 일괄 양도받음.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창빈이 고글, 와, 귀여워. 우하하, 너무 만족. 이십일 차까지 있던 전설의 레시피. 레시피 포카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와씨, 이거 심지어 양면이. 승민이 좀 보십시오. 어떻게 참습니까 제가. 세상 귀여워. 어느 장면으로 꽂아야 하나? 난감하네. 다 너무 좋은데. 레시피 칠 차는 진짜 레전드. 오케이, 이 모습으로 꽂을게요. 진심 한 장면 한 장면 귀여워서 미쳐버리겠네. 으아, 용보강. 이 뿌띠한 강아지를 어찌할꼬. 진짜 상큼하다 이엔이. 꽂는 내내 행복했다. 굉장히 뭔가 주황주황한 레시피 팔 차. 이것도 양도받았어요. 하하하하. 레시픽씨 정말 다양한 포카를 출시하셨군요. 처음 듣는 뷰티 브랜드인데 정말 감사합니다요. 나 참 사람이 이렇게 상큼해도 되는지. 흥, 개좋아. 레시피 그냥 다 모아버릴까? 아니 빨머 현지 어떻게 참는데.
난 못 참아.
십이 차는 뭔가 선배미가 낭낭어이. 창민이 뭔가 동아리 선배 느낌이야 아주. 현진이 보고 바로 주문 때림. 우리 한이 땡그란 눈 좀 보십시오. 귀여운 보기 스쿨롱 미차 진짜. 그렇다. 십이 차는 우리가 환장하는 스쿨룩이었다. 네, 다음 레시피 십칠 차. 두두두둥 수투키즈 들어오신다. 이것도 양면 포카. 레시피 포카 진짜 다 너무 예쁘다. 까리하네. 진짜 수투키즈 너무 치이네요. 이걸로 꽂아줄게요.
이걸로
갱멋있어. 너무 좋아.
캬, 으름미 보소 김승띠야. 정인이 옵. 으름미를 맛본 레시피 십칠 차였다. 다음은 레시피 십팔 차. 십팔 차는 볼에 귀여운 거 붙인 게 킬포임. 스테이가 좋아하는 요소는 다 있는 레시피. 칠 차에 버금가는 귀여운 포카이다. 레시피 스키즈랑 또 콜라보 안 하나요? 포카 맛집이네. 또 시픽입니다만 대학교 선배 느낌의 이십일 차, 대학 내일 표지상, 인기 많은 최대상, 밴드부 센터상, 국어 국문과 탑상, 전설의 학생상.
훈훈한 과대상, 연영과 간판상, 대신 전해들어요 단골상, 씨름과
<laughs> 꽂아볼게요. 가끔 이런 걸 상상하는 편. 또시픽 시리즈 끝! 이번엔 오디너리 유닛! 세 가지 색상으로 네 장씩 양도받았습니다. 뭔가 게임 카드 같은 느낌? 매니악 뮤비 중 제일 좋아하는 착장이에요. 분명 매니아 때 노래는 주구장창 들었는데 왜 스키즈를 알지 못했을까? 우와. 동방신기 이후로 진짜 아이돌에 관심 일도 없던 나였는데 알고리즘 덕분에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알고리즘
지금은 아무도 못 말려. 스키즈 입덕 과정을 되돌아보면 흔히 입덕 부정기를 겪고 서서히 스며드는 게 아닌 그냥 심장이 빡! 덕통사고라고 하죠? 왈도왈기계, 파이브스타 미슐랭계 이거 보고 그냥 바로 꽂혀가지고 이틀 내내 용복이 영상 보다가 스테이 자기 모집한다 해서 바로 가입한. 어머, 근데 다른 멤버들도 매력이 쩌네. 그렇게 팔키즈를 스릉하게 되었습니다. 버블도 팔 인 구독하고 비용도 여덟 배 나가지만 그만큼 더 행복한걸요. 크크. 용복이를 덤으로 받으면서 드보라게 된 캐사산 반쪽 하트. 바인더 재질랑 찰떡이었음. 짱 예뻐. 맘막즈, 현이비니, 람냥즈, 가간즈 어떠신지? 호주즈 뽀뽀즈로 할까? 아직도 고민돼요. 현이빈이랑 가간즈는 고정이지. 일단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반쪽 하트 포카 마음에 든다. 신한카드 체크카드 발급하면 좋다던 포카. 나 왜 몰랐지? 나도 갖고 싶다 스키즈 체크카드. 알록달록한 게 너무 예쁘죠? 양도받길 잘했다 진짜. 스키즈 카드 또 내줘. 나 발급받을래.
단체까지 구종이 세트. 더 빅토리 팝업에서 찍은 사진인가 보다. 삼 기 스테이 포카 엄청 따뜻한 느낌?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느낌이랄까? 앞으로 오 기, 육 기, 칠 기, 구십구 기까지 가보자고! 오늘도 난 평테이를 다짐한다. 이것도 바인더 대지랑 찰떡이었던. 예쁘다 예뻐 우리 키즈들. 파일럿이라니 컨셉이 너무 좋잖아. 캬, 고척돔 진짜 재밌었겠다. 근데 난 케이에스포가 더 좋아. 고척돔 잘 안 보일 것 같아. 스탠딩해도 좋으니 가까이서 보게 해주십시오. 이번에 월투 토트넘 홈구장에서 한다던데. 진심 월클. 너무 자랑스럽고 스뽕 찬다 진짜. 잠만, 나 너무 월드스타 좋아하는 건가? 하하. 락스타 짜포름 포카들 양도받을 때 덤으로 몇 개 얻어서 모으기 쉬웠어요. 보라보라한 게 너무 신비롭고 예쁜 포카. 락 버전, 롤 버전 좀 고민하다가 락 버전으로. 락 버전 뭔가 퇴폐미가 있어 보여. <laughs> 염색목 승민이 귀하다. 파모 용복이 너무 좋아. 우리 아기빵! 여기는 팔키즈 단체 포카 꽂아줄게요. 여긴 아직 배송 중. 너무 빵빵한데? 어라라, 이러면 안 돼. 너무 많이 넣었나? 그래도 어째저째 잠김. 자, 한번 꽂은 거 구경해볼까요?
짝짝짝 너무 뿌듯하다. 자, 다음 바인더. 이것도 스티커로 미리 꾸며줌. 여기는 이제 매직스쿨부터 넣을 예정입니다. Let's go! 매직스쿨에서 팔찌 사니까 주던 유닛 포카. 근데 왜 세 장인지 짱 안 맞게. 그래서 덤으로 받은 부산 매직스쿨 한이 폰테 포카 꽂아줬어요. 자기 스테이 키트에 있던 포카들. 상철이 너 묻혔다 진짜. 창민이 굉장히 꾸러기같이 나옴. 곧 또 스테이 오기 모집하겠네요. 두근두근. 스테이 키트를 한 오월에 주던데 언제 기다려. 다음 스테이 키트 컨셉은 뭘까? 몹시 궁금. 유닛 포카가 많아서 너무 좋은 스테이 사기 키트. 빵꿀즈, 덴카스, 쫑냥즈, 가관즈, 꿀복즈, 양러즈, 맛막즈, 방안즈. 스테이 되고 첫 스케줄이었던 매직스쿨 팝업스토어. 응원봉도 사고 처음으로 스키즈 엠디를 샀던 구매 특정에 응원봉은 포함 안 돼서 여섯 장만 받. 그래서 맏형제는 양도로 구했습니다.
음.
팔키즈 다 모으니까 너무 예쁘고 영롱해. 콩키즈 들고 찍은 거 너무 귀엽잖아. 여기도 여섯 장만 받아서 람냥즈는 양도로 구했어요. 팝업 카페는 티켓팅도 빡셌는데 제한 시간이 한 시간이라 너무너무 촉박했어요. 사진도 찍어야 돼, 음식도 먹어야 돼, 엠디도 사야 돼, 바쁘다 바빠였음. 저의 첫 콘서트였던 매직스쿨 팬콘서트. 머리 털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건 처음이었던. 이 층이라 잘 안 보여서 레알 꿈처럼 느껴진 나의 첫 콘. 이건 포카 보고 너무 갖고 싶어서 일괄 양도 받았어요. 스키즈 육 주년 방송 때 찍은 것 같은데 너무 귀엽잖아요. 한국에서 열리는 팝업 이제 놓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엠디 사러 일본도 가고 싶은 심정이거든요. 일본 엠디도 너무 귀여워서 탐나요. 찬이 에이트 한장만 엘포와 에이트 에판 특전들. 제가 갖고 있었던 건 이 정도? 나머지는 양도로 구했습니다. 왼쪽은 루마브 착장, 오른쪽은 사복 착장. 에이트 앨범 중 제일 좋아하는 착장. 저는 하니와 미니를 갖고 있었어요. 나머지는 양도로 채웠습니다. 진짜 갖고 싶었던 양발 용복. 찬이 포카 시나모롤 같아서 귀여움. 현진이. 지느렛 같은 팔토시. 우리노. 아니 짱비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오? 뒷모습 너무 귀여워 사로. 아웅 예쁘다. 애프터 스탠딩으로 즐겼던 도미네이트 서울 첫콘. 개인적으로 첫콘 포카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 그래피티한 벽에 콩키즈를 들고 있다니 너무 좋잖아. 일 층 구구역에서 즐겼던 둘째 콘. 여덟 쌍째 주지. 오른쪽은 에이트 유닛 포카를 꽂아줄게요. 후주주는 제가 갖고 있었고 나머지는 양도로 채웠어요. 셋째 날 때는 에프포 스탠딩으로 즐겼는데 첫콘보다 입장수는 삼백 명 정도 빨랐는데 에프포 수용인원이 훨씬 많아서 더 안 보였어요. 본 무대는 전광판만 봤음. 그나마 돌출로는 사이사이 보이는 정도? 그래도 후반 갈수록 돌출로 많이 와줘서 좋았어요.
마코는 못 가서 일가 양도 받았습니다. 마콘 대신 도미네이트 팝업 카페를 신청했는데 여섯 시 타임이라 엠디가 싹 털렸더라고요. 백팩 메고 갔다가 공기만 담고 왔잖아요. 뽀가리 세트 먹어주고 사진만 찍었던 기억이. 취캐팅이나 할걸. 다음은 올콘 도전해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것은 이거 하나, 나머지는 양도받은 걸로 채워주기. 여기는 어떤 유닛 포카를 꽂을지 아직 탐색 중이에요. 포카마켓에서 보자마자 꽂혀서 드보라 오디너리 알라딘 특전. 이 매니악 뮤비 배경이 너무 유니크하지 않나요? 지금은 리노랑 하니만 배송 오면 완성임. 우하하. 바인더 꽂고 남은 포카드. 이건 도미네이트 재팬 만엔 특전 리노 포카. 도미네이트 팝업 카페에서 뽀가리 세트 먹고 얻은 유일한 포카. 자, 한번 쓱 훑어볼까요? 엥? 어머, 안 꽂았구나. 급하게 꽂아줍니다. 뒤에는 이제 자이언트, 합, 이공이오 시그포카, 현대 또 드불 중에 에이트 사운드웨이드 특전 등등 계속 채울 예정입니다. 모아놓으니 너무 예쁘고 뿌듯하네요. 앞으로도 예쁜 포카 많이 모을 예정이니 만감부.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
끝.